안녕하세요, 도안깡입니다. 오늘 루디 신화각성 이미지가 공개되었죠? 요새는 뭐 숨기고 그런 거 없이 그냥 대놓고 잘 보여주는 편입니다. 흑화가 아니라서 아쉽다, 뭐 싸방싸방해서 좋다, 다양한 의견들이 있던데 과연 성능은 어떻게 나올까요? 좀 사기스럽게 나와주면은 개인적으로 참 좋을 텐데 <laughs> 그건 욕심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신화각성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루디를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에바는 이제 실지도 모르니까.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꾸준한 영상 제작에 큰 응원이 됩니다.
나의 선택이 세계를 구원하기를.
야, 오랜만이다 루디. 세계 못 구했죠 저번에는? 요번에는 과연 루디가 세계를 구할 수 있을까요? 궁금하네. 자, 세팅은 이런 식으로 해줬고요. 잠재는 이렇게 갔습니다. 구성과 진영은 이렇게 해줬고 에반이 빠졌죠? 과연 요번에 루디가 신화각성하면은 에반이 빠질 수가 있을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에반 자체가 일반 영웅이고 키우기도 쉬워가지고 그게 쉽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한데 말이죠. 일단 나와봐야 알겠지만, 자, 그럼 트루드나이츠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같이 한번 보시죠. 뭐가 나오니? 어이구, 공댕이 나왔죠? 겔리두스 트루드 공대. 그래, 내가 손오공 방맹이로 좀 혼내줄게. 오케이. 아, 영겁의 성체. 반격의 시간이다. 와, 멋있다. 루디가 진짜 각성했을 때 진짜 멋있었어요. 그쵸? 금방 뭐 여포한테 뚝배기가 깨졌지만. <laughs> 자, 천지파세추 가라 손오공. 그렇지! 너의 뒤를 보여줘야지.
재미없어.
지금 손오공 세팅은 천징으로 돼 있습니다.
각오는 되었는가? 뭐 제가 되어라.
오케이. 오케이, 성자의 비밀 이걸로 풀어주고.
찾아올 테니까. 멸망? 쉽게 망가지지 말라고.
놀아볼까? 자, 연쇄 절대 안 나오죠?
기대한다!
야, 앞으로 당겨버려.
덤벼!
영광의 나팔을!
지금 루디가 이제 영겁의 성체를 들면은 막기 확률을 올려주죠? 힐과 막기 확률을. 자, 애들 앞으로 당겨주고.
이런 녀석에게
뭐 끝났지, 당겨주면. 근데 천사의 가호를 사용하고 있어서 모르겠다.
재미없어.
이거 막 살리는 거 아니야, 애들?
내 허락
자, 트루드 퇴근했고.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캬!
자, 아고니아 창. 그래, 진영 변경 해주면은 이런 거 한번 봐야겠죠?
나의 여인, 더 이상의 자비는 없다.
대목멸 타격까지. 자비란 없지. 야, 딜 좋고.
버텨봐라.
겔리두스도 퇴근하고 끝났습니다.
타오르
야, 빠르게 끝났네. 그쵸? 제가 이거 좀 빨리 넘길게요. 오케이, 스파이크 추억의 결정.
이것이
잠깐만, 넘기기엔 지금 천사의 가호가 켜질 것 같은데? 누구 살리는 거야? 설마 트루드 아니겠지? 이야, 트루드를 살리네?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지?
제가 되어
자, 트루드를 살렸는데 영겁의 성채 한번 더 해주고 회복과 막기 상승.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자, 아구니아창 또 봅니다. 그래, 루디 각성기 한번 보자. 그래.
정의를
영광의 심판. 이야, 정의를 집행하겠다. 와, 저 말이 진짜 멋있었어요. 진짜 각성했을 때. 아, 요번에는 어떨지 진짜 궁금하네. 신화각성 루디는 어떤 멋진 모습으로, 멋진 대사와 그런 걸로 우리한테 올까요? 기대가 됩니다. 개인적으로 기대가 많이 돼요. 그래, 이쁘다. 끝나는데?
고자는 이런 녀석이 재미없어.
오케이.
거봐, 예지한 대로야.
두 번째 판 보시죠. 야, 똑같은 덱이 나왔다. 똑같은 덱.
어딜 보는 거야?
그래, 손오공, 효공 좋고.
나의 여인, 더 이상의 자비는 없다.
대목멸 타격. 자비란 없지? 어이구.
버텨봐라.
자, 펠리르도 강력하고 창공의 패왕. 와, 겔리두스. 와, 겔리두스가 진짜 엄청납니다. 영겁의 성체, 회복과 막기 상승.
질주의 시간이다.
구세나 애들이 과금의 상징이죠, 진짜. 와, 나도 키워보고 싶다. 막 레벨 50강까지 하신 분들이 있던데, 영어 강화가.
금방 찾아올 테니까.
와, 부럽다.
멸망?
멸망충 오케이. 난동 해주고 나락 들어옵니다.
우리는 못 잡을걸.
오, 나락이 세. 요새는 나락을 많이 쓰시죠, 확실히.
오늘도
도브펫이랑 이게 딱 맞아가지고. 자, 무겁고 빠르게. 아, 제압이 걸려있네?
거짓으로 가득한 이 땅에 내가 재앙이 되겠다.
와, 진짜 트로드는 생각해보면 엄청나요. 제압도 가지고 있고, 스킬 사용 시마다 피해 무효화를 부여하고,
사냥감 발견.
연쇄의 턴감. 오, 루디 한번 터졌고.
사냥이다.
자, 가자. 야, 아버지도 계신데 좀 살살 가자.
이것이 어머니의 따뜻함인가?
추억의 결정. 멋있다.
자, 놀아볼까? 스킬 무효하죠? 루디가 여기서 그냥 영겁의 성채 한번 해주면 딱인데. 그래, 반격의 시간이다. 애가 좀 열혈스럽지 않습니까? 음성이나 이런 것들이 열혈스러워요. 저는 그런 게 좋더라. 개인적으로 약간 열혈스러운 거. 오, 영광의 심판. 정의를 집행하겠다. 와, 멋있어. 아. <laughs> 갑자기 루디뽕에 취했는데 이거? <laughs> 오케이. 자, 갤리스 뚝배기를 깨버렸고 루디가. 야, 자라 오토바이 천지파쇄 주! 이걸로 끝날 것 같습니다.
쉬는 거 재미없어.
끝났네. 그쵸? 오우, 데랄트루도 혹한해지지. 이거 뭐야? 손오공이 앞으로 왔어?
스쿨드 갑니다.
좋았어. 나랑 못쓰게 막아주고.
형제들이
오, 무겁고 빠르게. 아, 트루드만 빨리 터트리면은 딱 좋은데 트루드가 문제예요. 트루드. 그쵸?
오늘도 일승 추가!
야, 이거 위험해. 루디 터지겠는데? 야, 루디 터졌다. 야, 씨. 자, 이거 설마 지는 거 아니겠죠?
즐겨야지.
자, 성자의 비밀. 설마 지겠어? 나에겐 손오공이 있다. <laughs> 자, 한밤중 무레배. 그래, 안 막어, 안 막어. 자, 방패 켜지고 멸망충 갑니다. 끝날 것 같죠? 이겼어, 이겼어. 그래, 오케이. 오, 트루드. 이야, 끈질기다. 끈질겨.
망가지지 말라고.
자, 연쇄는 절대 안 나옵니다. 와, 세나의 딸 트루드. 엄청나다, 진짜.
모습을 드러내
자, 맹독의 파도. 하지만 이걸로 죽진 않아요. 왜냐면 피해 무효화가 생겼죠? 스킬 쓸 때마다 피해 무효화가 생기니까 트루드가. 자, 중독은 걸렸는데 대목멸 타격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나의 여인 자비는
자비란 없다.
재미없어.
비책을 쓸 필요도 없겠군.
마지막 판 보시죠. 공댕이 나왔죠? 똑같은 공댕. 아이고, 효공 아프고.
버텨봐라.
오, 루디 검격. 징벌의 검을 받아라. 크, 멋있다. 진짜 기대된다. 진짜 멋있게 나왔으면 좋겠다. 그쵸? 스킬 연출이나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영겁의 성채까지. 크, 반격의 시간이다. 아, 열혈스러워.
성우 바뀌어서 나오는 거 아니겠죠? <laughs> 설마. 자, 무겁고 빠르게.
영광의
자, 영광의 나팔 해주고 막기 상승. 자, 앞으로 땡겨버리자. 자, 땡기면은 이제 유리하지. 그래.
어딜 보는 거야?
나락 한번 오고. 어우, 아파.
각오는 되었느냐?
자, 연주. 그 다음에 루디 각성기 갑니다.
뭐 제가 되어
정의를 집행하겠다. 가자. 아, 성자의 비밀.
즐겨야지. 찾아올
아하.
멸망?
좀 아쉬운데? 루디 각성기 켜졌을 때 저렇게 날개가 펄럭이는 게 진짜 멋있었죠? 날개가 또 흑화가 돼가지고. 와, 루디 날개 멋있다. 펄럭펄럭. 자, 누가 가니? 오, 영광의 심판. 이야, 멋있다. <laughs> 이거 완전 루디 뽕인데 이거? 자, 지금 심취했습니다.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지금 아군이야 창. 고맙고. 여기서 그냥 루디가 또 영겁의 성체? 와, 좋다. 어우, 루디가 엄청 잘 쓰네, 스킬을.
사냥감 발견.
자, 만원의 사냥. 이제 스파이크가 아버지를 좀 혼내줘야겠죠? 추억의 결정 가자.
어머니의 따뜻함인가?
아, 어머니의 따스함. 오, 고뎀 좋고. 지금 자라 빼고 빙결 다 걸린 것 같아요. 맞나? 빙결 다 걸렸어. 광희. 타이밍 좋다.
예뻐.
그렇지. 트루도 한번 보내버리고. 완전히 보냈네? 자, 한밤중 무레벨. 이건 뭐 이제 끝난 게임이죠? 설마 지진 않겠지? 오, 아버지를 그냥 보내버리려고 합니다. 스파이크가.
각오는 되었느냐?
연주. 그럼 또 스쿨드가 나가야지. 성자의 비밀.
꿰뚫어라! 불꽃의
야, 효공까지.
즐겨야지.
이걸로 보내버릴 것 같은데? 그쵸?
멸망?
그렇지. 끝났네. 이것도 뭐 완전히 끝났습니다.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아군이야 창. 아구창. 제가 또 편집할게요. 좀 넘겨버려야겠다. 오, 영겁의 성체. 그래, 이걸로 힐하고. 루디 속공으로. 와, 이걸 끝내겠습니다. 야, 루디. 루디가 신화각성 하기 전에 한번 사용해봤습니다. 제발 좀 잘났으면 좋겠어요. 사기스럽게. <laughs> 다들 쪼장 열심히 하시고요. 제 유튜브에 올라가는 콘솔, 모바일게임 영상들 시청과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